사장님, 혹시 수출하셨나요? 매출이 십 퍼센트 이상 쭉쭉 오르고 계신가요? 스마트 공장 도입하셨다고요? 그럼 최대 십억까지 지원되는 이 자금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. 소진공에서 진행하는 혁신성장 촉진자금, 혁신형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 첫째, 수출 소상공인. 최근 일 년 이내에 천 달러 이상의 수출 실적이 있다면 지원이 가능합니다. 직접, 간접 수출 모두 인정되니 실적 증빙만 할 수 있는 대표님이라면 신청하시면 됩니다. 둘째, 매출 성장형. 최근 이 년 연속 국세청에 신고한 매출이 십 퍼센트 이상 꾸준히 상승하였다면 지원이 가능합니다. 단, 직전 연도 매출이 오천만 원 이상이어야 되니 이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셋째, 스마트 공장 도입 기업. 스마트 공장 지원 사업에 참여했거나 스마트 공장 수준확인서 레벨 일에서 레벨 오 받은 기업이라면 해당됩니다. 말씀드린 세 가지 자금은 운전자금, 시설자금으로 모두 이용이 가능합니다. 금리는 정책자금 기준금리 기준으로 사 퍼센트 가산금리를 적용하여 삼 퍼센트 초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운전자금 최대 이억, 시설자금 최대 십억까지 조달이 가능합니다. 운전자금과 시설자금 각각 오 년으로 거치기간은 초반 이 년, 삼 년으로 정해져 있으니 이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신청은 소상공인 정책자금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신청이 가능하고 자격 조건과 매출, 수출 증빙에 대한 자료를 미리 준비해 두셔야 합니다. 이 자금 매월 초에 열리긴 하지만 자금이 소진되면 신청이 불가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 해당이 된다면 바로 준비하셔야 됩니다. 자금 소진 시 올해는 기회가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. 조건이 애매하다고 생각하시나요? 아니면 다 모르겠고 사업자 정책자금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가요? 그렇다면 지금 바로 프로필 링크에 있는 상담 신청 링크로 들어와 접수 남겨주세요. 제가 직접 확인해 드리겠습니다.